하지만 그냥 짧은 시간에 다시 한번 정리한다는 생각으로 제가 저도 그냥 뭐 다 아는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거. 근데 우리 유산화 리셋은 제목부터가 다르죠. 건강하고 활력 있는 유산화 리셋 다이어트. 건강하고 활력 있게 만드는 거라고 딱 감이 오시지 않나요? 느낌이 오시지 않나요? 그쵸? 자, 그럼 너무 단순하지만 우리 비만이 뭐예요? 비만. <laughs> 너무 초등학교인가? 비만. 단순히 체중이 많이 나가는 것보다 체내에 과다하게 체지방이 많은 상태.
지방이 많은 거.
근데 체지방보다 근육량이 많아. 근육량 때문에 체중이 많이 나가. 그럼 비만일까요?
아니요.
그건 비만이 아니에요. 네. 그래서 체지방 왜 우리 검사했을 때 체지방 함량과 근육량과 기초 대사량이 나와 있는 그 수치에 대해서 정확히 아시고 시작을 하시는 게 좋고, 비만의 증상은 너무나 또 많이 알고 계시죠? 비만의 증상 그냥 딱 떠오르는 게 뭐 있어요? 질병.
아, 맞아.
맞나요? 예. 근데 저도 어저께 이거 그냥 우연히 준비하다가 예전에 강사 트레이닝 하면서도 해봤지만 다시 한번 봤더니 정말 무섭더라고요. 진짜 우리가 흔하게 알고 있는 모든 질병이 다 비만으로 오는 질병이더라고. 그래서 봤거든요. 뭐 심혈관계, 그 다음에 고혈압, 당뇨, 당연히 지방간, 그 다음에 수면 무호흡증. 이것도 비만 관련된 거고, 고지혈은 당연한 거고, 그 다음에 불임까지, 뭐 골관절염 등등등 다 비만에 관련되지 않은 질병이 없더라고요. 거기에 찾아보시면 나와요. 비만 증상 해가지고. 그러면 그래서 1996년도 이 그 세계보건기구에서 비만을 질병으로 딱 지정했죠. 그래서 우리 현대인들이 비만은 치료를 해야 된다. 이거는 질병이다라고 인식이 되어 있는 상태인 거고, 비만 치료 어떻게 하죠, 보통? 비만은 가장 더 무서운 게 비만이라는 그것보다도 합병증이 더 무서워요. 비만으로 인한 합병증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병원이나 이런 데서는 모든 비만으로 오시는 분들은 합병증 치료에 좀 더 중점을 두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병원에서 예전에 있었던 이야기 나중에 또 한번 해드릴게요. 그래서 뭐 알고 있지만 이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비만 치료에 가장 중요한 건 본인의 생활 습관의 변화. 네, 너무 중요하지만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고 싶고, 자, 그 옛날 책, 그 책 환자혁명이라는 책 아시죠?
네.
조한경 박사님이 그 책에서 한 얘기가 있어요. 기억하시는 분, 읽으신 분?
다는 못 읽었어요.
다 머릿속에 뭔가 떠오르는 거 있죠. 거기 제가 그 중요한 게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정말 와닿던 말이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네.
비만 치료의 기본은 몸에 환자의 조한경 박사님 말씀하신 내용 나와 있어요. 몸이 비타민과 미네랄을 필요로 할 때, 즉 영양소 보충을 필요로 할 때 우리 몸은 뇌에 신호를 보낸다. 신호는 한 가지밖에 없다. 뭐다?
배고픕니다. 네, 맞아요. 그 책에 나와 있듯이 우리 몸은 비타민이 부족해도 미네랄이 부족해도 배고픔이 느껴져요. 그럼 우리 배고픔 뭐 어떻게 해요?
먹어요.
먹어요. 뭐 먹어요?
과자.
과자, 비스킷, 사탕 먹죠?
라면.
막 라면. 그래서 어떻게 돼요, 우리 몸은?
살이 찌죠.
맞아요. 우리 몸에서 필요로 하는 영양소를 채워주지 않고 자꾸 그런 거 먹으니까 결국 지방이 돼서 그런 악순환이 계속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지금 우리 몸의 상태는 그동안에 우리가 만들어 놓은 내 몸이에요. 이게 지금 내 현재 상태 한번 체크해보세요. 내 몸 어떤지. <laughs> 어떨까요? 근데 만약에 필수 영양소 몸에 가득 채워져 있다. 배고픔이 그렇게 쉽게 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배고플 때 그런 거 먹는 것보다는 일단 우리 몸에서 필요로 하는 비타민, 미네랄 충분히 섭취해서 내 몸이 그런 악순환에서 되지 않도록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리고 비만에서 근데 하면 우리 흔하게 한 게 뭐예요? 굶어, 안 먹어. 이건 가장 위험한, 정말 안 좋은 방법. 그래서 단식을 하게 되면 일단은 체지방량을 감소하는 것보다는 근력 손실이 엄청 심하게 돼요. 그래서 단식해서 살 빠졌어, 체중 줄었어, 아무 의미 없어요. 요요 더 많이 옵니다. 정말. 그래서 그런 건 주의하시면 좋고요. 뭐 다 아시는 내용이긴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고. 근데 그 아세요? 그 뭐지? 근육 손실이 많아지면은 피부에서도 문제가 오는 거 아세요? 어떤 문제가 오는지 아세요? 저는 병원에 상담을 해봐서 알거든요. 피부가 일단 건조해지고요. 그래서 왜 다이어트 잘못한 사람들 몸은 빠졌는데 얼굴 부어지죠. 다 그런 이유예요. 그리고 피부 건조해지고 탄력 당연히 떨어져. 그래서 얼굴 늘어지잖아요. 그죠? 그리고 얼굴이 붓고 심하면 냄새나요.
맞아요.
저는 상담하면서 진짜 많이 느꼈어요. 저는 병원 지방 상담 했었거든요. 왜냐면 냄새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거는 잘못 다이어트 했기 때문이죠. 그런 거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이런 비만에 관련된 건 너무나도 많은 내용을 접하고 있을 텐데, 그렇다면 우리가 리셋을 한대요. 리셋 왜 해요?
건강해지려고.
맞아요. 다이어트도 다이어트지만 내 몸의 상태 체크하기 위해서예요. 다시 한번 뭐 굳이 다이어트가 아니더라도 내 본인의 건강 상태를 한번 인지하면서 리셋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나 최근에 정말 컨디션 좋았다. 나 매일매일 너무 상쾌해. <laughs> 이러신 분 계세요?
우린 상쾌해야 되지 않나?
우리 상쾌해야 돼. 우리는 아마 상쾌할 거예요. 어떤 누구보다도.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러지 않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그런 컨디션에 대한 부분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내 몸이 매일매일 뭐가 힘들고 피곤하고 하면은 아, 이건 내 몸에 뭔가 안 좋은 게 있다. 그래서 이게 그동안에 내가 먹어왔던 음식들 있죠. 그 음식 결과가 지금 내 몸의 상태라는 거죠. 그걸 인지하셔야 합니다.
네.
아셨죠?
네.
<laughs> 그래서 자, 우리 유사나에서는 활력 있는 리셋 다이어트, 활력 있게 해준대요. 말부터가 너무 즐겁죠? 활력 있게 막 느껴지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 먼저 보시면 그 책자 보시면은 건강한 다이어트와 클린을 위한 저혈당의 완벽한 한 끼 식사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제일 중요한 제품, 일단은 처음에 뉴트리민 체중 조절용 식품이죠. 다 알고 있어요. 이거 GI 지수 23밖에 안 되거든요. GI 지수 23은 풋고추 하나의 그런 GI 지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기에는 20g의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당연히 들어가 있고, 또 네 가지 맛을 선택해서 드실 수 있는 여긴 단백질이 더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막 활력 있게 다이어트를 하실 단백질량이 단백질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더 체중 조절을 하시는데 더 유리하다. 이렇게 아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 화이버지 플러스 아래에 있는 화이버지 플러스와 그 다음에 FOX 액티브, 요거는 뭘까요? 장내 환경 개선하고 그다음에 원활한 배변 활동에 도움을 준다는 거 모두 상식적으로 알고 계실 거고, 먼저 그 아래에 있는 거 프로바이오틱을 먼저 볼게요. 프로바이오틱은 한 포에 그 100억 마리의 유산균이 50대 50에 소장에서 대장까지 살아갈 수 있는 굉장히 적절한 배합으로 되어 있는 프로바이오틱입니다. 그래서 그 뚱보균이라고 하는 유해균 있죠. 유해균을 억제시켜줄 수 있는 유익균, 몸에 좋은 유익균만 장내에 장착을 시켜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리셋 하실 때 중요한 제품. 장은 정말 제일 중요하죠. 뭐 다 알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먼저 장환경을 개선시키는 게 중요하다. 바로 옆에 있는 알로엔즈 플러스, 제가 아까 피부 얘기했는데 다이어트 할 때는 피부 건조함이나 그 다음에 탄력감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이고, 뭐 이거 지금 이제 그 다음에 막 다이어트를 하실 때 우리 그 메타볼리즘 아시죠? 추후에 나왔잖아. 이건 정말 우리가 그 체지방 활동, 그 다이어트에 굉장히 진짜 불쏘시개 역할을 할 수 있는 정말 중요한 또 제품 하나 추가가 됐고, 여기에 우리 해독의 옆에는 지금 제품이 나와 있는데 여기 안 나와 있는 제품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 잠깐만요. 여기 안 나와 있어서 제가 써왔는데, 마그네칼 D. 여러분 하실 때 마그네칼 D 제품 드시나요? 드시죠? 마그네칼 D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아시죠? 당연히 잠 잘 오게 하고 신경 안정 도와주고 하지만 마그네칼 D 또한 체지방을 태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것도. 그래서 인슐린의 저항성을 치료해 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운동하실 때 근육의 이완이나 수축에도 도움이 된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마그네칼 D도 꼭 챙겨 드시면 되세요. 자, 그 위에는 헬스팩.
너무 잘 알고 있죠. 14가지 비타민, 9가지 미네랄, 그리고 다양한 식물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 대표적인 영양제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세포를 보호하고 또한 재생시켜줄 수 있는 인셀리전스 테크놀로지라는 그런 당연히 기술력이 들어가는 제품. 그 옆에 있는 오메가3, 아까 우리 오메가3 와서도 막 얘기했는데 이거는 막 메가로 많이 먹어도 굉장히 리셋에 도움이 된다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중성지방 억제해주고 인슐린 조절을 해주고, 그다음에 염증 예방에 굉장히 탁월한 제품 알고 계실 겁니다. 그 옆에 있는 프로그라바는 C300은 포도씨 추출물과 또 비타민 C의 과학적인 배합으로, 그렇죠? 강력한 항염 작용, 염증, 독소, 해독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그 옆에 있는 코키논 30 제품은 얘는 독소 중화에 도움을 주고, 이 제품이 기초대사량을 떨어뜨리지 않고 에너지 대사율을 2배로 증가시켜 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도 운동을 할 때 저는 운동 전에 이걸 먼저 챙겨 먹어요. 그러면은 지방 연소하는 데 더 도움이 된다더라. 그런 말이 있고요. 자, 헤파시 플러스 다이어트를 할 때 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간의 역할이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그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는데 필요한 그 밀크시슬, 실리마린 있죠. 실리마를 통해서 간 영양제를 넣어주는 건데, 이 또한 훨씬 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고, 이 제품 또한 세포 재생에 도움이 되는 인셀리전스 테크놀로지가 접목이 되어 있다. 아까 마그네팔 D는 설명을 드렸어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 그리고 제가 설명 안 드린 게 허브티는 당연히 드시면 약간 식욕 억제되는 거 느껴지세요? 물처럼 물 대용으로 드시면서 수시로 마셔주시는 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제품으로 리셋을 할 거예요. 자, 우리 리셋 다 알고 계시겠지만 1단계, 2단계, 3단계 되어 있죠. 1단계는 어떤 단계? 네, 맞아요.
클렌징과 혈당 안정.
클렌징과 혈당 안 굉장히 건강했을 때 기본값으로 세팅해주는 기간이에요. 그래서 요 기간 동안에는 다이어트를 하기 아주 좋은 내 몸의 건강 상태를 딱 만드시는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7일의 기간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2단계 들어가서 당연히 본격적인 체지방 감량하는 단계라는 거 아시죠?
네.
이때는 내가 원하는 때까지 적정한 한 끼의 건강 식단을 하시면서 아침 저녁 뉴트리밀 섭취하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는 우리가 밥은 뉴트리밀, 지금 맞춤 영양제는 반찬처럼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3단계는 이제 조절하시면서 체중 유지를 하시면 되는 거죠. 네, 대충 지금 영양제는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거 리셋 다이어트 정리해 드렸는데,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병원에서도 이런 다이어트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과거에 저는 아까 저번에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성형외과 피부과 비만 전문 뷰티 토탈 병원에서 상담을 했던 실장이었어요. 그 병원이 건강검진을 하고 내려와서 그분의 혈액에 대해서 몸의 상태를 체크를 합니다. 체크를 하고 문제되는 것들을 딱딱딱 집어서 그거를 이제 병원 프로그램을 하는데 병원에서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한의원에 가면 약을 먹이죠. 한방 약을 먹여서. 근데 첫 번째로 모든 병원에서 공통적으로 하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뭔지 아세요?
인바디.
인바디는 당연히 해서 체크를 하지만 식욕 억제를 하기 위해서 약을 먹여요.
약을 먹여.
무조건 처방을 해요.
식욕.
네, 그거는 또 비보험이기 때문에 그것도 보험도 안 돼요. 그런 약을 일단 처방을 하는 이유는 뭐냐? 일단 병원에서는 무언가 이렇게 좀 뭐 이렇게 매출도 올려야 하기도 하고.
효과를
근데 제가 우리 리셋 다이어트와 병원의 프로그램 잠깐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뭐가 비슷할까? 제가 그래서 예전에 있었던 병원에서 어제 홈페이지를 열어서 한번 봤는데 거기서도 말하는 게 뭐가 있냐? 뭘 강조했냐면서 나와 있는데. 그냥 거기서 똑같아요. 다이어트의 최종 목표는 근본적인 식습관 개선과 대사 정상화에 있다. 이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몸의 대사가 원활하지 않으면 살이 찌는 체질이 된다. 그래서 우리는 이거 다 우리 지금 배웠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걸 뭘로 해요? 우린 제품으로 다 할 수 있죠. 병원에서는 우리가 먹고 있는 비타민, 미네랄. 자, 비타민, 미네랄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아시죠? 우리 대량 영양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항상 먹죠. 요거를 태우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비타민과 미네랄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 비타민과 미네랄 섭취가 부족해서 우리 몸에서 태워지지 않은 대량 영양소들이 어떻게 돼요? 불필요하게 지방으로 쌓여서 염증까지 가면서 그게 비만이 되는 거예요. 병원에서 이 원리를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 수액 치료를 해요. 이렇게 가면은 상담을 막 해요. 그래서 인바디 재고 해가지고 이렇게 진단해줘요. 염증이 많으시네요. 해독하셔야 됩니다. 이런 진단이 나와요. 무조건 나와요. 이거는. 해서 해독을 시키는데 이들은 일단 약 처방을 하고 보통 10주의 약간의 기간을 해서 우리가 먹는, 우리 헬스팩에서 먹을 수 있는 비타민 미네랄을 수액 치료를 해요. 그래서 회당 얼마인 줄 아세요? 금액이? 보통? 굉장히 딱 보면은 되게 막 영양 덩어리 같아. 노래 수액이.
10만.
30?
보통 평균 몰라. 제가 예전 기준으로 보통 20만 원 전후였고 지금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사람들은 그게 굉장히 대단한 거라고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우리 헬스팩에 있는 영양소보다는 적어요. 거기에 삐콤이라고 하는 비타민 B가 있거든요. 그거 빠져 넣어줘요. 그러면은 이 수액 색깔 노래져요.
색깔 노래.
그래서 뭔가 굉장히 좋은 거 맞는 것 같은 느낌이고, 그거를 보통 10회를 끊어요. 그러면은 대충 단가를 알아.
200.
<laughs> 대충 비용이 200 전후가 나오죠.
그런
10회를 해요. 10회로 끝날 것 같아요?
삐콤만 들어가나요?
네?
뭐뭐 들어가요?
그거를 하고, 그리고 우리 왜 기본적으로 관리 받잖아요. 관리실 가면은 뭐 고주파하고 뭐 이렇게 혈 뚫어주고 하죠.
아,
그런 관리를 그냥 하나씩 넣어줘.
아, 그거 합쳐서 그런 거야?
그리고 예전에는 또 뭐 냉동요법이라고 해서 막 몸을 차갑게 얼린 다음에 촥 해가지고 순환을 시켜준다고 해.
음.
근데 그런 다 모든 원리가 뭐예요? 비타민, 지금 미네랄하고 지금 헬스팩에 들어있는 그 기능을 하는 것들을 기계적으로 수액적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비용은 우리 헬스팩 얼마예요?
아,
한 15만 8천 원.
16만 원.
맞죠? 10% 하면 더 싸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거 한 달 먹죠.
음.
근데 거기는 1회 단가가 더 높다는 거죠. 그래서 10회 이상 또 끊어요.
아,
근데 10회 하고 나면 좀 빠지죠. 당연히 약을 먹이니까. 그리고 순환이 되겠죠. 수액으로 막 넣어주니까.
음, 음, 음.
그럼 끊고 나면 또 안 하면 어떻게 돼, 몸이? 또 부어.
요요.
순환이 안 돼. 또 끊어.
<laughs> 또 와.
뭐 20일, 30일 끊어. 그래서 보통 비만 치료하면 1,000만 원. 대충.
어,
그리고 사람들이 하고 나면 좀 빠졌어. 막 또 뭐가 되고 싶어요.
1,000만 원.
또 막 이렇게 몸에 좀 막 이렇게 라인도 만들고 싶잖아요.
몸짱. 그치.
그럼 또 막 이렇게 관리도 하면서 수술도 막 해요. 근데 봐봐요. 우리 리셋은 어때요? 되게 신기한 게 제가 리셋 시켜주신 분들 보면은 당연히 피부는 좋아지는 것도 있지만 몸의 라인이 만들어져요.
음.
그게 정말 대사가 잘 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병원의 원리를 정말 비교해 봤을 때 그렇게 지금 의료계에서는 뭐 의료계나 관리실이나 이런 데서는 리셋과 비만에 대한 이 열풍이 대단해요. 그리고 예전에 막 그 메르스 뭐 경제적인 이유로 지금 뭐 코로나도 있긴 했지만 그때도 정말 이렇게 사람들 소비심리가 떨어지지 않았던 거는 비만과 다이어트였어요. 성형외과 상담하러 와요. 눈 상담하러 코 상담하러 와요. 첫 번째 처방 다이어트 먼저 하세요. 이렇게 나가. 대부분 진짜.
음,
근데 다이어트 하잖아요. 정말 수술 결과가 눈이 커지고 코도 작아지고 <laughs> 종이시고 지금 벌써 15일차.
해도.
응. 눈이 이랬어요.
억울하게.
전후 사진이 있는데 진짜 깜짝 놀랄 만한 전후 사진이 있는데 지금은 진짜 그냥 성형 수술하신 결과처럼 턱선이나 지금 눈도 엄청 커졌고 이제 계속 하실 거니까 계속 김포 오시면 또 저분의 리셋 과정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우와.
네, 저는 저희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리셋 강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